예, 2월 24일 이매신성교회 새벽 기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갑니다. 아직도 날이 춥고 많이 어둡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오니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이 모든 어둠과 이 모든 추위를 주의 능력과 주의 은혜로 주의 사랑으로 깨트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 앞에서 온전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40장입니다. 340장 우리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지러운 세상 중에 기쁜 소리 들리네. 예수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여 따르라. 세상 헛된 신과 영화 모두 내어버렸네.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기쁜 때나 슬픈 때나 바쁜 때나 틈날 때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주님 계신 은혜로서 부름 듣게 하시고 복종하는 마음을 주사 따라가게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1장에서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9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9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9절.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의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예, 우리가 계속해서 새벽 시간에는 마가복음의 말씀을 보고 있는데 <laughs> 우리가 계속 시편의 말씀을 보다가 시편의 다윗의 시가 계속 겹치다 보니까 그 이 의미와 신학과 해석이 어쩔 수 없이 좀 반복될 수밖에 없어가지고 잠시 신약의 말씀을 좀 보는 것이 좋겠다 해서 우리가 마가복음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복음이 시작되는 시간, 세례 요한의 등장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나오시는데 예수님께서 사역에 시작하는 장면은 어떤 거냐면 세례 받으시는 장면부터 예수님께서 성경에 등장하시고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왜 세례를 받으셔야 했을까요? 그 세례를 준다는 것은, 주는 것의 의미는 공적인 신앙 고백이에요. 자기가 자신이 자기 죄를 자복하고 자기의 마음과 자기의 인생과 삶을 들여 하나님을 향해서 살겠습니다라는 헌신의 표시입니다. 그 세례 자체가 죄를 사하여 주는 것은 아니지만은 그렇게 공적인 신앙을 확인함으로써 공동체 일원으로 들어오는 표식이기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기 위해서 그 요한에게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그 세례의 의미가 회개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른 그 공관복음에서 요한이 말한 것처럼 예수님 왜 세례를 받으세요? 아, 그러실 필요 없는 분이잖아요 라고 말하는 장면이 계속 나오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왜 세례를 받으셔야 했을까요? 기능적으로는 예수님께 세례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인간이 되시고 죄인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온전한 우리와 함께 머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온전한 예수님의 신학적인 용어로 비하입니다. 내려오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자기를 죄인들과 함께 자기를 섞으신 것이죠.
이런 모습이 가장 극대화되는 게 요한복음에 나오는 다락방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거죠. 그들보다 더 밑으로 내려가셔서 그들을 섬겨주신 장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참 내려가기 힘들죠. 예수님은 계속해서 낮추시고 낮추시고 함께하시고 겸손하시고 섬기셨는데 우리는 참 교만하고 내 것을 주장하고 더 가지려고 하고 더 위에 서고자 합니다. 예수님과 정반대의 모습으로 정반대로 살아가려는 거죠. 만약 이렇다면 야, 나 세례 안 받아. 알잖아. 나 세례 필요 없어. 라고 말하고 자기의 잘남과 우월함을 어떻게든 보이고 싶어하는 것이 우리의 솔직한 모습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렇게 세례를 받으시고 세례가 끝난 다음에 성령님이 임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야, 이제 결국 너가 거기까지 갔구나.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거기까지 갔구나. 내가 참 너를 사랑한다. 너와 함께한다. 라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러셔야만 했습니다. 근데 이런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장면 바로 뒤에 우리가 마태복음 4장에 나온 것처럼 사탄이 예수님을 성령님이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냅니다. 그리고 사탄이 시험받아요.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겠는데 우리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고 한다면은 우리에게는 좋은 일들만 그냥 뻥뻥 있을 것 같아요. 와, 성령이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평안케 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선물을 주시겠구나라고 생각하는데 웬걸 광야로 몰아내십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드라이브 아웃이라고 하는데 쫓아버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훅 던져버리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더 안 좋은 일이 나죠. 사탄에게 시험 받으십니다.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 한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오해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예수님의 시험 받으신 장면은 마태복음 4장을 통해서 여러 번 설교드렸기 때문에 굳이 반복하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 시험이 성령님의 계획, 뜻, 그리고 역사였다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신 우리의 삶이 마냥 꽃길과 황금길과 평탄하고 넓고 기쁘고 안락한 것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힘든 노동의 현장으로, 힘든 관계 사이로 우리를 보내십니다. 왜요? 더 온전케 되라고.
거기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라고. 어둠 가운데 가서 그 칠흑 같은 어둠 가운데서 빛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고 우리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보냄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끝난 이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십니다. 우리는 각자 하나님께서 보내신 곳이 있습니다. 물론 오늘 딱 세례받고 성령을 통해서 시험받고 이제 복음의 사역이 시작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 제가 주님과 오늘 함께하겠습니다 라고 신앙의 삶을 시작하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각자의 삶의 현장으로 밀어넣으세요. 자, 들어가! 힘들고 어렵고 고통과 눈물이 있는 곳으로 우리를 밀어넣으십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해야 되며 하나님 나라를 증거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런 삶을 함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힘들고 어렵죠. 하지만 그것을 모두 인도하시고 주장하시고 이루시고 역사하신 이가 성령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같이 좀 다 기도하시겠지만 오늘 하루 성령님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어렵고 힘든 삶의 현장이지만 그 안에서 승리하시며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잠시 예수님의 세례와 시험과 선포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빗대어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성령님 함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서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하나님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